다양한 활동들 하면서 솔직히 좀 힘든 순간도 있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이런 생각도 하고 하는데 그래도 늘 좀 다잡으면서 하나라도 더 해보려고 했던 이유는 이 아이들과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야 1년으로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정해져 있는 기한이 지나버리면 사실 다시 만날 수 없는데 좀 그 시간이 나중에 후회로 남진 않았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으로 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, 실제로 이런 경험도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떤 되게 내성적인 친구가 있었는데 반에 제가 뭐 학기차 이거 분주하게 뭐 이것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설문조사에 선생님 저는 이런 선생님이 많은 활동을 하는 게 부담스러워요, 이렇게 썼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저도 좀 위축이 됐었는데 나중에 학년 말에 그 친구가 저한테 개인적으로 긴 편지를 썼어요. 장문의 편지를 써서 참 돌아보면 되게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해봤던 한 해여서 되게 의미 있었다고 이렇게 편지를 써줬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이후에도 저랑 연락을 한 번씩 해줬는데 지금 사범대를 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것들을 보면서 담임으로 했던 많은 활동들이 다 성공적이진 않더라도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몇 명의 친구들 미래에 또는 뭐 장래에 조금이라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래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